오늘 5% 올라가면서요. 어도비가 5% 올라가면서 사상 최고가로 또 끝났죠. 깔끔하게 사상 최고가인데요. 사실 이런 거죠. 저희가 매번 장우석 본부장이 어디 가서 외부 강의를 하거나 제가 외부 강의할 때마다 항상 말하는 주식이 있어요. 항상 말하는 주식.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거가 이제 애플 얘기하고요. 버크셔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비자 얘기하고, 어도비를 얘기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얘기하는데요. 어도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특히 PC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 쓸 수가 없죠. PC 작업을 하시는 분들? 하셨나? 아니, 그런 중에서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 보면 제일 유명한 게 포토샵 같은 거 있고요. 포토샵. 요즘은 유튜브 다 하잖아요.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로 하는 분들, 유튜브로 하는 사람 중에선 거의 이걸 또 다 써요. 왜냐하면 어도비 프리미어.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일단 다 씁니다. 방송국에서는 어도비 방송 편집하는 거 프리미어라고 다 쓰고, 또 하나가 요즘은 조금 더 가볍게는 어도비 크레이브인가 뭔가 있을 거예요. 그런 좀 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예전에는 그러니까 한 번에 샀는데 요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한 달에 뭐 25불, 30불 해갖고 전부 다 이거예요. 클라우드로 월 구독하고 있어요. 어도비가. 그러니까 포토샵 이런 거 전부 다 쓰는 거가 월 구독 얼마 이런 게 딱 있는 거예요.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도 살려면 비싸거든요. 이런 거 다 월 구독하는 거죠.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도비 같은 건 좋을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뭐든지 월 구독하는 거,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요즘 시장에서 강한 거 사상 최고가 하는 거는 너무나 명확해요. 전 세계적인 브랜드 파워가 있고요. 전 세계적인 브랜드 파워가 있고, 그런 것들을 월 구독으로만 한다. 월 구독으로 누군가 꾸준히 돈 내는 사람이 있다. 그럼 사상 최고가죠 뭐. 그런 게 사상 최고가 가거나 갔거나 아니면 추세거나 조금 밀리더라도 그런 게 살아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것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되겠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죠. 조금 쉬었지만 또 결국 그거 아닙니까? 어도비도 마찬가지죠. 근데 오늘 이거는 오늘 사상 최고가 끝났는데요. 요거는 제가 요거는 저는 별로 관심이, 저는 뭐 이런 게 차트 분석 안 하는데 차트를 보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이런 것도 좀 여기 좀 들어가 보시면 되겠고요. 다양한 <coughs> 의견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도비 관심 있는 분 계시기 때문에 요 관심 있는 분 요거 한번 찍어서 직접 들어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아셨죠? 죄송합니다. 아셨죠? 다음은 디즈니인데요. 디즈니인데 어저껜가 그저께 디즈니에 대해서는 투자 의견 좀 중립으로 의견 내린 놈이 있어갖고 또 우려하신 분 계실 텐데요. 오늘 UBS 얘기를 해드릴게요. UBS가 결론이 이겁니다. 생각보다 훨씬 핫할 것 같다. 생각보다 훨씬 인기를 끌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UBS가 2,000명의 고객들한테 미국의 18살 이상이 되는 잠재 고객들한테 자기가 조사해 봤더니 4월부터 5월 동안 조사해 봤더니 43% 되는 사람이 디즈니 플러스에 대해서 관심 있다. 관심 있다. 얘기를 했다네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잘 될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사람 얘기가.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래서 디즈니 이렇게 나와 좀 올라왔다 쉬었다 얘기가 왔는데 저는 그래서 디즈니 갖고 계신 분들 매매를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요. 자꾸 모르겠어요. 고점 팔고 저점에 산다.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더 심하게 말씀드리면 한국 주식으로 하시고 한국 주식으로 하시고요. 미국 주식 중에서도 잘 그냥 뭐 가벼운 것들을 그런 거 하실지 모르겠지만 디즈니 이런 것들은 그냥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buy and hold죠. 근데 문제는 심플하지만 어저께 그거 보셨어요, 다들? 안 보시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저께 사실은 자기 전에 한번 쭉 다시 봤어요. 너무 재밌어서. 보면서도 피식 웃었다니까요. 어떤 제가 하고 싶은 말을 그렇게 정말 똑같이 해놨어. 정확하게 아직 기억나잖아요. Buy and hold. Simple. But not easy. 딱 그거잖아요. <laughs> 너무 쉬운데 쉽지가 않아. 너무 간단한 논리인데. 디즈니 같은 것도 딱 그렇게 해야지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이렇게 올라간 건 그냥 인생에 그냥 보너스를 준 거고요. 이렇게 올라가지가 않아요. 근데 꾸준하게 주는 거죠. 디즈니. 그리고 또 하나가 알리바바인데요. 알리바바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리바바는 싫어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아요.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알리바바를 싫어하시는 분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특히 알리바바를 싫어하시는 분의 대부분은 저렇게 중국 기업을 어떻게 믿어. 아니, 이거 제가 다 알아요. 하도 많이 저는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중국 기업 하면 학을 띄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고 모욕하실 필요도 없어요. 싫으면 싫은 거지. 알리바바 주주라면 대신에 알리바바 주주라면 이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글을. 예, 그리고 한번 딱 찍어보세요. 또 다양한 시각들이 있는데요. 다양한 시각이 있는데 핵심은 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실제로 어제도 말씀드린 알리바바가 이걸 1대 8로 한 줄을 8줄로 나눠주고 이런 것들은 펀더멘탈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뭐 유동성 늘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왜 그러냐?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50분의 1인가 했지만 주가는 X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보면 알리바바, 텐센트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주가 떨어졌는데 가장 큰 거는 미국과 중국의 이런 무역 전쟁 때문에 떨어졌는데 만에 하나 언제 될지 모르죠. 다음 주가 될지 아니면 6개월 후가 될지 내년까지 영원히 안 될지 모르겠지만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 때문에 피해를 본 기업들이 바로 중국의 대표주자들이 피해를 봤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알리바바가 그런 피해를 봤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알리바바를 계속 저는 갖고 갈 건데 어찌됐건 알리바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기 바래요. 아셨죠? 그리고 특히 알리바바를 갖고 계시면서 속상해 하시는 분들 있죠. 속상해 하시는 분들은 이걸 보시면서 꿈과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꿈과 희망. 예. 다음은 테슬라 얘기를 다시 한번 해드리겠는데요. 테슬라. 상당히 오늘 이 기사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다시 말씀은 테슬라도 꿈과 희망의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테슬라를 싫어하시는 분들, 테슬라 이 일론 머스크가 대마초 피한다, 싫다 이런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한 달 전쯤인가 모건 스탠리에서 테슬라의 최악의 worst case는 주가가 10달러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테슬라에 대해서 모건 스탠리에서 딱 이름도 있잖아요. 이 사람 아담 조나스예요. 아담 조나스가 뭐라 그랬냐면 목표 주가 평균은 그대로 유지했고 대신에 목표 주가의 best case, worst case 발표했는데 worst case는 10달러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다 보고 그 다음날 시티그룹은 30달러인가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그 10달러를 썼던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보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 얘기가 자기는 we continue to believe that Tesla is fundamentally는 고평가돼 있다는 생각을 여전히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잘 들으세요. 테슬라에 대해서 그 모건 스탠리가 오늘 의견을 어떻게 냈나 보세요. 테슬라는 fundamentally는 고평가됐다는 생각이 여전히 갖고 있지만 재미나는 거가 잠재적으로 potentially 잠재적으로 그것도 잠재적으로 전략적으로는 undervalue 있다. 저평가돼 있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자신도 잘 모르겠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왜? 이게 주가가 살감살감 올라가면서 이거 오늘 레포트를 이거 왜 코멘트를 했냐면 노트를 썼냐면 지금 210 몇 달러 오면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평균 목표 주가 평균 한 230달러 근접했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의견을 내야 되는데 보니까 아무리 봐더라도 fundamentally 이해가 안 되는데 전략적으로 보면 한번 해볼 만하다. 뭐 이런 저평가됐다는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오토파일럿 시스템에 대해서는 얘네가 저평가됐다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공포와 희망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죠. 이 기업에. 그래서 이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fundamentally는 누구도 설명을 할 수 없어요. 다만 꿈과 희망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냥 갖고 하셔도 된다라는 생각 갖고 있죠. 아셨죠? 예, 이거죠. 그래서 10달러를 얘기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이 없다는 얘기하는 거죠. 웃자고 하는 얘기죠. 이 사람 얘기야. 딱 한 달 전에 10달러 얘기했던 사람, 최악의 경우 10달러 얘기했던 사람이 이제는 자기가 value를 평가하기 어렵다 얘기를 하는 거죠. 또 하나, 이 사람은 GM 출신인데요. 엄청 욕했던 사람인데 딴 건 다 모르겠고 주가는 모르겠고 포브스 기사니까 여기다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테슬라를 주주의 입장만 주주들만 보세요. 입장에서 보면 포브스의 얘기입니다. 포브스 얘기는 포브스 기사인데요. 이 사람이 테슬라고 이 사람이 GM 출신, 제가 알기로는 GM 출신일 겁니다. 뭐 자세히 안 봤는데 보시면 주가는 모르겠는데 내 모델 3의 퀄리티 하나는 최고다 얘기하는 거죠. <coughs> 저는 모델 S는 타봤는데 모델 3는 자동차를 타보진 않았거든요. 앉아는 봤지만 모델 3는 옆에서 타봤죠. 근데 S는 타봤는데 모델 3가 퀄리티가 엄청 좋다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애플 얘기입니다. 애플은 오늘 그 뉴스 많이 났을 겁니다. 니케이에서 신문한 거 보도에 나오면 애플이요, 엊그저께 그래서 그런 거죠. 엊그저께 지난주 목요일 날 백악관에서 이방카도 만나고 트럼프 대통령도 만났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금요일 날 제이미 다이먼도 만나는데 그 다음에 얘기했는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애플이 중국 생산 물량을 30%를 해외로 이전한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얘기하고 그죠. 그러면서 해외 이전하면서 거기 같이 갔던 수많은 서플라이 체인들도 너희들도 좀 중국 바깥에서 좀 만들자, 30% 만들자 얘기한다는 얘기가 보도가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유는 너무 중국에 너무 영향이 받는 거에 있어서 좀 자유로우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가는 큰 없었어요. 주가는 뭐 보합 정도인데요. 200달러 언저리에서 다시 뭐 헤매고 있죠. 한때 210달러 넘어갔던 것이 뭐 뚝 떨어졌다가 다시. 그러니까 엄청나게 애플은 어찌됐건 이번에 실적이 또 안 좋을 거라고 엄청들 얘기하잖아요. 그렇지만 애플은 주가 상당히 복원력이 좀 있다. 다만 언제 올라갈지 모르죠. 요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장우석 본부장이 지난 키움증권에서 지난 금요일 토요일 날 한 강의인데요. 이거는 기회 되시면 꼭 미리 꼭 보시기 바랍니다. 6월 30일까지만 오픈하고 삭제하기로 키움증권이랑 얘기를 했기 때문에 6월 30일 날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공유 이벤트, 여러분들이 저 유튜브 강의 중에 어느 거라도 여러분들 친구나 누구한테 어디라도 공유해 주시고 저희 카페 안내상 해놨기 때문에 거기 댓글로 달아주시면 6월 30일까지 여러분들 쓰실 수 있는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그 쿠폰 쓰시면 제가 작년에 한 강의 세계 1등 기업으로 미국 주식에 투자하자 이런 게 있어요. 그거 보는 강의 드리겠고요. 요거는 미주알 오늘 잠깐 전에도 말씀드린 거, 그런 것들을 할 자세한 내용, 그리고 금액은 미주알이 55,000원, 25분 만에 끝나는 미국 기업에서 49,000원을 해서 합의 10만원이 넘는 건데 10만 4천원쯤 되는데 이건 하여튼 33,000원에 올해 이번 달 말까지요. 다음 달에는 가격이 좀 올라갈 겁니다. 어찌 됐거냐.